잠수부 두 명이 수중 작업을 위해 장비에 몸을 싣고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장비들은 수심 구십 미터에서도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역의 한 해양업체가 국내 최초로 개발해 낙후된 국내 잠수 산업의 수준을 한 단계 높였다는 분석입니다. 이다루 기자입니다.
탑승객 삼백여 명이 희생된 세월호 침몰 사건. 사고 직후 수많은 잠수사가 투입됐지만 낙후된 잠수 장비가 작업에 발목을 잡았습니다. 공기통의 용량 제한으로 이십 분 이상 바닷속에 머무를 수 없어 선체 깊은 곳까지 수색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런 문제가 말끔히 해소됐습니다. 해양 전문업체인 대상오션이 오억 원을 들여 이 년간의 시험 끝에 국내 최초로 심해 잠수 장비인 혼합기체 공급장치 개발에 성공한 것입니다. 일반 공기와 헬륨을 수압에 맞춰 적정 비율로 혼합해 잠수사에게 공급하면 체내 질소 축적으로 인한 잠수병을 예방합니다. 이번에 개발한 믹스가스는 최대 수심 구십 미터까지 안전하게 작업이 가능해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무려 사십 분간 잠수를 하는 등 깊은 곳까지 작업이 가능해 기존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에어다이빙보다는 그 감염병에 대한 위험도가 줄어들고 예. 그리고 그 체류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 부담감이 많이 줄어들고 호흡하기도 편하고 좋습니다.
이 장비는 해양 선진국에는 보편화돼 있지만 국내에는 없어 선박 인양과 수중 용접대는 해외에서 임대해 사용해왔습니다.
우리나라의 심해 잠수 분야가 유럽의 해양 선진국에 비해 너무나 낙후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혼합기체 공급 장치를 자체 개발하여 다이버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수중 작업 시간도 늘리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사명감으로 시작한 한 중소업체의 끈질긴 노력의 결실이 대한민국을 해양강국으로 만드는 작은 초석을 다졌습니다. 유비씨 뉴스 이다루입니다.